가수 송가인은 2019년 연말 가장 바쁜 일정을 소화한 가수 중 한 명다. 연말 가요무대 오프닝, 엔딩은 물론 연기대상 축하무대까지 종횡무진 활약하며 2019년 최고의 대세 가수임을 입증했다. 송가인은 지난 12월 27일 진행된 2019 KBS 가요대축제에서 1, 2부 오프닝 무대를 담당했다. 축제의 포문을 여는 중요한 역할을 맡은 송가인은 가인이여라를 편곡해 출연자의 이름을 넣어 부르는 센스를 발휘했다. 보고 또 보고 싶은 트와이스, 여심 저격 뉴이스트 사랑이여라, 월드스타 방탄소년단 등 개사로 출연진을 소개해 초반부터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노련함을 보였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31일 2019 MBC 가요대제전 더 케미스트리에서는 엔딩 무대에 올라 축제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다. 송가인은 이날 국카스텐과의 특별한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꾸몄다. 마그마의 해야를 선곡한 이들은 각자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완벽한 어우러짐을 선보였다. 민요풍으로 해야를 편곡해 트로트와 국악의 매력을 동시에 보여준 송가인은 시원한 하현우의 샤우팅과 만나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30일 진행된 2019 MBC 연기대상에서는 축하 무대를 꾸몄다. 2부 중반 무대에 등장한 송가인은 서울의 달을 열창했다. 블랙 드레스로 차분한 스타일링을 한 송가인은 구성진 가락을 뽐냈다. 다소 무겁고 정적인 연기대상 분위기 속에서도 송가인의 무대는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내 노래 들으시며 힘내시고 새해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란다는 센스 있는 새해 인사도 잊지 않았다. TV조선 미스트롯 우승자로 얼굴을 알린 송가인은 프로그램 종영 후 폭발적인 가창력과 인간적인 매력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왔다. 송가인은 남녀노소에게 사랑받으며 만인돌로 거듭했다. 송가인의 인기는 분명한 지표로 확인할 수 있다. 송가인이 출연한 예능들은 대부분 눈에 띄는 시청률 상승세를 보인 것. 그의 첫 리얼리티 예능 TV조선 뽕 따러가세는 동시간대 지상파 수목드라마 시청률까지 흔들 정도의 파급력을 보였고 단독 콘서트 실황 녹화 방송 MBC 송가인 콘서트 가인이여라는 동시간대 일요 예능들의 발목을 잡았다. 송가인은 그야말로 시청률과 화제성, 대중적 호감도까지 두루 갖춘 상황. 지상파 연말 시상식에서 송가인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다. 1일 방송된 JTBC 한끼줍쇼에는 트로트 가수 송가인과 홍자가 밥동무로 출연해 강서구 화곡동에서 새해 첫 한 끼에 도전했다.
이날 강호동과 이경규는 오장산에서 만나 길을 걷고 있었다. 이때 한쪽에서 구수한 가락의 노래를 부르는 던 홍자를 만났다. 강호동은 홍자 여기 어쩐 일이냐라고 물었고 알고 보니 홍자는 오늘의 밥동무였던 것. 또 이 자리에는 송가인은 객석에 앉아있다가 이경규와 강호동을 깜짝 놀라게 하며 등장했다. 이어 송가인은 무대로 올라 노래를 불렀고 강호동은 가인이하고는 처음 본다라며 무대에 흠뻑 빠지는 모습을 보였다. 이경규는 최근 공항에서 실감한 송가인의 엄청난 인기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경규는 아저씨들이 고함을 질러 난리가 났는데 알고 보니 미주 투어를 마치고 돌아온 송가인 씨를 마중 나온 팬분들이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홍자는 전 울산 출신인데 중학교 때 팬사인회에 왔던 이경규를 본 적이 있다. 엄청나게 긴 줄을 서서 사인을 받았고 당시 눈알 굴리는 것을 보여주셨다라고 말해 또 한 번 이경규는 개인기를 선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네 사람은 화곡본동 시장에 방문했고 송가인과 홍자를 보기 위해 순식간에 많은 인파가 몰려들었다. 이경규는 두 사람은 시장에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했고 두 사람 역시 시장에 오면 마음이 편해진다며 어르신들과 익숙하게 인사를 나눴다. 이경규는 이 모습을 보다 재래시장의 대통령이다라고 극찬을 해 웃음을 자아냈다. 강호동은 진도에 사람이 엄청나게 몰리더라라고 말했고 송가인은 하루에 2,000명이 오신다. 추석 때는 집에 갔었는데 3일 동안 집 밖으로 나오지를 못했다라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날 이경규는 그 어느 때보다 적극적인 모습으로 팬심을 발휘하며 즉석에서 신청곡 용두산을 요청했다. 이에 송가인과 홍자는 한끼줍쇼에서만 들을 수 있는 곡들을 열창하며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다. 또한 이경규와 강호동은 아파트가 보이면 윤수일의 아파트를, 홍씨가 보이면 진성의 홍씨를 요청해 웃음을 자아냈다. 송가인과 홍자는 끊임없이 트로트 메들리를 이어가며 미니 콘서트를 방불케 했다. 이때 송가인에게 인상 깊었던 팬들을 묻는 강호동에게 이경규가 산삼뿌리 하나 받았을걸 이라고 맞받아치자 송가인은 그렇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홍자는 팬들이 끼니를 거를까봐 걱정들을 하시는데 한 끼 줍쇼 나간다고 하니까 가서 많이 먹고 와라라고 이야기하더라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송가인은 무명시절에 대해 불안감은 항상 있었다. 살자려니 생각하고 욕심을 내려놓았었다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홍자 역시 생활고로 힘들었을 때 사비를 털어 물심양면으로 버팀목이 되어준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보이지 않는 희망을 가지고 살았었다고 털어놓았다. 반면 송가인은 오빠들이 돈도 못 벌고 뭣 한다냐라며 가족 회비를 못 낸다고 나무랐던 무명시절을 회상하며 울컥했다.
하지만 지금은 가인님이라고 떠받들며 다리 마사지를 해주는 등 180도 달라진 행동을 폭로했다. 이어 다 필요 없다. 사람은 역시 잘 되고 봐야 한다라며 거침없는 입담을 뽐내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이경규와 송가인이 한 팀을, 강호동과 홍자가 한 팀을 이뤄 한 끼 도전에 나섰다. 첫 도전에 나선 홍자는 노래부터 시작을 하고 본인을 소개했지만 인터폰은 끊어졌고 송가인은 노래부터 부르면 안 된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송가인은 배를 누르고 저 송가인인데 알아보시겠냐? 혹시 식사를 하셨냐라고 물었고 아버님은 계단 아래로 마중을 나왔지만 혼자 있어서 밥을 먹었다라고 말해 아쉬움을 자아냈다. 이어 도전에 나선 송가인은 외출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에 발걸음을 돌렸다. 같은 건물의 다른 집에 도전한 홍자 역시 아쉽게 발걸음을 돌려야만 했다. 밥냄새를 따라 다른 집에 도전에 나선 홍자와 강호동은 한 끼에 성공했고 신난 강호동과 홍자는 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들어갔다. 강호동과 홍자의 선곡 소식에 이경규는 배신자들이다. 고생이 또 시작되겠다라며 발길을 돌렸다. 집으로 들어간 강호동을 본 아버님과 어버님은 제가 TV에 강호동이 나오는 걸 다 본다. 실제로 보니 정말 멋있다라고 칭찬했다. 다리를 다쳐서 깁스를 하고 있던 어머니는 북한산에서 다리를 다쳐서 헬리콥터를 타고 내려왔다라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저녁을 준비하는 홍자의 모습을 보던 어머니는 노래할 때도 야무지던데 음식도 야무지게 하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다는 어머님은 국민 MC 강호동까지 빠져들게 하는 말솜씨를 선보였고 강호동은 고기 쌈을 싸고도 어머님을 말에 빠져들어 입속에 못 넣고 있는 모습이 포착돼 웃음을 자아냈다. 어머님은 북한산 정상에서 계단을 내려오다 낙엽을 밟고 넘어졌다. 급하게 119를 불렀는데 구급대원이 꼭대기까지 30분 만에 뛰어 올라오더라. 잘생긴 남자 5명이 뛰어 올라왔다. 종로 소방서분들이었다. 그런데 그분이 다리가 부려진 걸 확인하는데 다리를 잡아 당기는데 한 대 치고 싶었는데 잘생겨서 용서를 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어머님은 그분들 덕분에 빨리 내려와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 제가 갚을 수 있는 일은 제 미용실에서 머리를 해주는 일밖에 없다. 아무 때나 와주세요라고 영상편지를 남겨 눈길을 끌었다. 아직 성공을 못한 송가인은 아파트로 가면 무조건 성공을 할 것 같다라며 불이 많이 켜있는 아파트로 향해 도전을 했고 첫집 도전에 바로 성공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 송가인과 이경규는 통쾌하다라며 집으로 들어갔다. 띵동에 성공한 송가인은 저녁을 준비하던 할머니를 도와 저녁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할머니는 반찬이 없어서 걱정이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송가인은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다라며 할머니를 안심시키는 모습을 보였다.
식사를 하던 아버님은 저희 아버님이 2017년 1월 1일에 돌아가셨다. 근데 한끼줍쇼가 1월 1일에 방송이 된다는 얘기를 들으니 아버님의 선물 같기도 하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아버님은 식사를 하다 방송인으로 사시는 기분이 어떠냐라고 이경규에게 질문을 던졌고, 이경규는 힐링캠프 때는 좋았다. 근데 하면 할수록 힘든 직업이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진심을 전했다. 이경규는 할머니에게 아들 키울 때 공부를 잘 했냐라고 물었고, 할머니는 큰 애는 공부를 좀 했는데 사회생활은 빵점이다라고 돌직구를 날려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퇴근하고 돌아온 어머님은 아직 저녁을 못 먹었다라고 이야기했고, 송가인은 어떻게 하죠 제가 밥을 다 먹어버렸다라고 말해 소탈한 모습을 보였다.